Goodbye. There is one drawback to that apartment. It doesn't have a washing machine. You'll have to go out to a laundromat. There is one drawback to that apartment. It doesn't have a washing machine. You'll have to go out to a laundromat. There is one drawback to that apartment. It doesn't have a washing machine. You'll have to go out to a laundromat. 영어는 영어도 들어야 영어 도뇌는 순차적으로 인식하는 도뇌예요 두뇌, 한글 도뇌로 들으면 안 돼요 그래서 there is one을 하나의 감주로 드어 백을 단주로 들어야 정확하게 들을 수 있어요 이것을 자치다면 there is one 백으로 한글눈으로 듣기 쉬워요 두대로 파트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두대로를 하나의 감지로 파트모터를 단지로 들어야 쫙하게들래요 이때 두대로는 T가 단타되어 가지고 O와 합성돼요 합성감지로 들어야 짝하게 들려요 아, To that 하라이 감주로 파트먼 단주로 들어야 영어 노래로 듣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There s one d o o To that 파트만. 이렇게 소감주 단주로 된빛감주 To that 소감주 파트먼 단주로 된빛감주 리듬으로 들었어야 쫙하게 달려요. 영어는 영어 두뇌로 들었어요. 이때, 대어는 유도부사예요. 대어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실질부사 의미 아니면 유도부사예요. 실질부사 의미일 때는 거기에, 유도부사 의미일 때는 이런 게, 이런 의미예요. 이런게 있는데 이렇게 유도부석이죠 2는 D가 D의 변형이죠 DX 방향 O는 Object 대상이죠 방향 대상으로서 대사예요 드러벨은 D가 Disbanded지 그래서 드러내면 불리한 점으로서 단점이에요. 이런 게 있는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이런 게 있는 게한 가지 단점이에요. 대자 그아파트에는 말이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인식하는 두뇌가 바로 영어 두뇌, 대리저가 할때 벌써 인식이 돼야 요그 다음에 드롭에 인식이 되면 돼요. 여기서 먼저 말하는데 먼저 인식이 안되고 아파트먼트로 우리가 가면은 그거는 한내에요 한내 한네 도내로영어을 듣는 꼴이에요. There is one d r i v e 어 to the a p a 대로 파 e n t h e r e is one d r o p a r t m e n 이렇게 양을 눈에로 한번 들어보세요. 아무튼 이리저리 먼저 인식하세요. 한 대로 나중에 인식하면 안 돼. 이 말도 이따가 정해를 하나의 감주로 와싱머신을 하나의 감주로 즉 소감주 소감주로 된 빛감주 느낌으로 들어야 영어 두뇌로 듣는 셈이 돼요 이때 해보는 해보로 비합성 감지로 들으세요. 그러면은, 회분한 단어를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어요. 이따전이에요. 이때, 어가 극적으로 비합성으로 소리가 나죠. 그렇게 말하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이따전이에요. 응, 이따전이에요. 거의 여기서는 녹화가 안 돼요. 한 단어처럼 이렇게 이따전이에요. 이따 전에 말하세요. 그래야 본투말이 돼요. 감주로서 본투말이 돼요. 와싱것싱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한 단어처럼 뒷말과 말을 하세요. 그래야 본투말이 돼요. 와싱것싱 이따 전에 와싱것싱두 분의 글자에서 소리를 다 내세요. 이때 해야만은 소유로서갖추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그 아파트는 하고 있지 않은데 갖추고 있지 않아요. 세탁기를 말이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어미가 인식돼야 돼요. 따라서. We m o e d back to that It have a There is one drawback to that apartment. It doesn't have a washing machine. There is one drawback to that apartment. It doesn't have a washing machine. There is one drawback to that apartment. It doesn't have a washing machine. There is one drawback to that apartment. It doesn't have a washing machine. 이렇게 순차적으로 오미도 동반하니까 훨씬 잘 들리죠. 그리고 감지로 들으니까 더더욱 잘 들리죠. There is one drawback. 두대로 파앗두나 이따가 정해요 파앗인것이 여러분들도 자꾸 감지로 말하는 연습을 하세요 그리고 이 표현은 Your heart 하나의 감지로 Heart 하나의 감지로 론드로 단지로 들어야 자극이 날리죠 Your heart 이때, haft는 v가 t에 연장을 받아가지고, f i e r c 로 소리 나지요. 이런 것을 우리는 역행동을 해요 haft. 이렇게 소리 나요. your haft. 이때, we는, or은 소리 나요. 제 시원히 배웠지요. 위얼 우어 어옆에어아래 이렇게 다섯 가지가 소리가 나죠. 여기서는 얼 소리가 나요. Your heart 이렇게 하나의 감지로소리 나오고 있어요. 이때 h e a 도세 단어가 하나의 감지로 한 단어처럼 소리나요. 이때 아우, 트와 to, 어는 트로 비합성감지로 소리나요. 비합성감지로 말을 하세요. 이때 트는 극점이 지음으로 내모대요. 급음은 거의 녹화가 안 돼요. 아웃. 음, 이렇게 비합성 감지로 느끼면은 어란 단어 소리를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발음할 수 있는 거예요. 아웃. 이렇게 아웃 예, 하나의 감지로 말을 하세요. Your hat 하나의 감지. 아, 트 하라이 감주 저언들에 단지로 말을 하면 되지요. 그러면은 이말 전체는 소감주, 소감주 단지로 된빛 감주지요. 빛 감주로 말을 하면 되는 거예요. 빛 감주로 들으면 되는 거예요. 이때 뜻은 위래의 뜻은 주체성 발생으로서 하곤 하는 거예요. 즉, w 에서 보이보이를 느끼면 돼요. 발생 발생을 느끼면 되죠. 발생 발생으로서 반복주의 세월이죠. 아 s 는 주체를 느낀대요. 주체에게 발생 발생하는 것으로. 반복적 생활을 위에서 느끼면 돼요. 그래서 위이 주체 생발생으로서 학원하는 거예요. 론드럼에서는 아에서 이리저리 물이 출렁이는 모습을 느끼면 돼요. 물이 샷터기에서 물이 이렇게 이렇게 출렁이죠. 이렇게 출렁이는 것을 L 모습에서 느낌이 되고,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을 우리는 A 모습에서 느낌이 되죠. A가 이렇게 돌아가죠. 그래서, 어, LA. 요 사이니, 이리저리 물이 출렁이는 모습이죠. D에서 철저 미연다 그러죠 dry. 말리는 거죠. MA도 철착된 머신 기계죠 그래서 이리저리 물이 칠링돼서 세탁하거나 말리는 곳으로서 빨래방이에요 그런 기계가 그런 머신이 있는 곳으로서 빨래방이에요돈 들으면 또 방으로 이해하면 쉽게 나라 본래 어미를 느낄 수 있고 쉽게 기억이 되죠 Your h e l 당신은 학원해야 하는데 바깥에 나가야 해요 대저 빨래방으로 말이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어미를 갖다가 이해하는 것이 바로 영어 두뇌예요 이렇게, 영어 두뇌로 들으면 쉽게 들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주의할 것은 You have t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말하지 않고 그냥 바로 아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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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이이렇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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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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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의미가 통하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내야 하는데 바깥에 나가야 해요 계좌 어떤 곳으로 나가야 해요 말이 되잖아요 굳이 그거를 말하지 않아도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프리였네프리감지를 모르면은 영어정복이 안 돼요 영어말을 알아들을 수 없어요 I Even 말을 you have to alter ondre. you have to you have to you have to go to a laundrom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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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have to go you have to a laundromat. 영어는 영어 두뇌로 들어야 해요 영어 두뇌는 순차적으로 인식하는 두뇌예요 그러면 은 쉽게 감지로 들을 수 있어요 다시 한번더 들을 때까지 순차적으로 인식될 때까지 들으세요. There is one drawback to that apartment. It doesn't have a washing machine. You'll have to go out to a laundromat. There is one drawback to that apartment. It doesn't have a washing machine. You'll have to go out to a laundromat. There is one drawback to that apartment. It doesn't have a washing machine. You'll have to go out to a laundromat. One drawback to that apartment, it doesn't have a washing machine. You'll have to go out to a laundromat. There is one drawback to that apartment, it doesn't have a washing machine. You'll have to go out to a laundromat. There is one drawback to that apartment, it doesn't have a washing machine. You'll have to go out to a laundromat. There is one drawback to that apartment, it doesn't have a washing machine. You'll have to go out to a laundromat. There is one drawback to that apartment. It doesn't have a washing machine. You'll have to go out to a laundromat. 명확하게 들을 때까지 들으세요. 아직도 영어 본래음이나 본토말을 모른 사람이 있다면 You're fired. You're fired. 그리고 한 가지 공개하겠어요. 이번에 다음 설에서 완전 개정된 신간을 내 나왔어요. 기본 영례는 개정 3판이고 영례 영어는 개정 사판이에요. 많이 이용해 주세요.